안녕하세요. 손오공의 하늘묵상 왕초보 유튜버의 두번째 시간입니다. 인간은 동물과 달리 이 언어, 말을 사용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언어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인간들만의 특권이라고 볼 수 있죠. 언어는 우리의 의식세계를 지배할 뿐 아니라 인간의 생사화복을 갈라놓기도 합니다. 성경에는 죽고 사는 권세가 혀에 달려있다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미국의 학자 알버트 메라비안은 전달 매체가 전달 내용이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조선일보, 한겨레 신문 하게 되면 그 전달 매체가 주는 정체성, 색깔을 우리가 금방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그 사람의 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정체성, 그 사람의 인격, 신분이 잘 드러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언어, 말은 나의 흔적, 나의 의미이고 자신의 존재의 가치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다. 서울의 신혼부부와 경상도의 신혼부부가 비행기를 타고 신혼여행을 가게 되었습니다. 서울 신부가 좀 피곤하였던지 비행기에서 자기야, 나 자기 팔 베고 해고 자도 돼? 이렇게 말했습니다. 서울 신랑이 대답합니다. 응, 그래. 이를 본 경상도 신부가 셈이 조금 났습니다. 경상도 신부가 이야기합니다. 어디서 저 팔 베고 해도 됩니까? 이렇게 말하자 신랑이 와, 니 졸리나? 마 디비자면 될까 아이가? 이렇게 말을 했답니다. 그 다음에 제주도 조각공원에 갔습니다. 서울 신부가 신랑을 툭 치고는 애교 있는 몸짓으로 막 뛰어가며 자기야 나 잡아봐라 이렇게 말하니까 서울 신랑이 뒤따라가면서 자기 사랑해 뭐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것을 보고 세밀한 신혼 경상도 신부가 신랑을 툭 친다는 게 뭐 조금 세게 치고 말았습니다. 경상도 신부가 보이소 나 잡아 보이소. 경상도 신랑이 화가 조금 났습니다. 한 번만 더 뛰어봐라. 다리 몽디 확 불어불 기다. 이렇게 말했죠. 그 다음 코스로 제주도 해변가에 갔습니다. 오붓하게 걸어가는 서울의 신혼부부. 신부의 손에는 바나나 하나가 들려 있었습니다. 서울 신부가 바나나를 먹으려다가 자기야 나 이거 어느 쪽으로 까먹을까? 이렇게 말하자 신랑이 아내의 얼굴을 손가락으로 쿡 찌르면서 응, 자기는 아무 쪽으로 모두 다 이뻐. 경상도 신부가 셈이 좀 나서 또 따라하죠. 바나나를 들고 경상도 신부가 보이소, 이걸 어느 쪽으로 까먹을까요? 이 말을 들은 터프한 경상도 신랑, 문의가시나 사저도 지랄이네. 그냥 무나라 들어가면 다 똥안되나? 이렇게 말했죠. 하루 일정을 마치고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서울 신부가 호텔 베란다에 앉아서 하늘의 별을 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별은 나의 별, 저 별은 자기 별, 자기야 자기야 내 별이 더 이쁘지? 이렇게 말하니까 부러움을 느낀 경상도 신부가 따라합니다. 보이소 보이소, 저 하늘 별 좀 보이소. 이렇게 말하니까 경상도 신랑이 와, 별이 니보고 뭐라 카더라. 이렇게 말했답니다. 이것은 비록 유머지만 우리에게 주는 교훈도 있습니다. 경상도 사람으로서 왜 자유롭고 또 너그럽게 상냥하고 배려하는 그런 습관이 부족했던가 한번 반성하고 회개하는 마음입니다. 성경 말씀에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고 성내기도 더디하라고 했지만은 우리는 반대로 듣기는 더디하고 말하기와 성내기는 속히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입을 통해서 음식을 먹이면 그 음식은 내 몸에 들어와서 내 것이 되지만 우리가 입을 통해서 말을 하게 되면은 그 말은 내 것이 아니라 남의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때에 맞는 말은 말하는 사람은 물론이고 듣는 사람도 덕이 되고 기쁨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오늘 주제 말씀인 잠언 15장 23절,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때에 맞는 말이 긴장과 어색함을 풀어줍니다. 때에 맞는 말이 사람을 세우고 무너진 관계를 회복해 줍니다. 때에 맞는 말 한마디가 불행을 행복으로 바꾸고 실패를 성공으로 변화시킵니다. 오래전 이야기입니다. 친구 5명하고 가야산 등반을 하게 되었습니다. 산 중턱에 멋진 소나무가 하나 있었습니다. 우리는 소나무 앞에서 사진을 찍기 시작했습니다. 좁은 등산로를 가로막고 밑에서 올라오시는 그 아주머니 일행들에게는 미안하다고 양해를 구했습니다. 그러나 기다렸다가 올라오는 아주머니 일행들 하시는 말씀이 덕분에 잘 쉬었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이런 상황에서 저렇게 말할 수 있구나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때에 맞는 말이 아름답지 않습니까?
잠언 25장 11절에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 위에 금사과니라. 여러분, 은쟁반의 금사과를 보신 적이 있습니까? 은쟁반의 금사과를 보신 적이 없다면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은쟁반의 금사과는 결코 천박하지 않습니다. 은쟁반의 금사과는 품이 있습니다. 은쟁반의 금사과는 아름답습니다. 또 은쟁반의 금사과는 새털처럼 고무풍선처럼 가볍지 않고 무게감이 나갑니다. 경우에 합당한 말은 천박하지 않고 또 품이 있고 아름답고 무게감이 있습니다. 더 오래된 이야기입니다. 우리 애들이 초등학교 가기 전에 서너 살 때 이야기입니다. 주일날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우리 가족 4명은 창가 쪽에 앉았습니다. 같은 의자, 장의자, 복도 쪽에는 연로하신 권사님 한 분이 앉아 계셨습니다. 애들이 어리다 보니까 예배 시간에 권사님 앞으로 애들이 들락날락 그랬습니다. 우리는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권사님 하시는 말씀이, 너희들 다니는데 내가 여기 앉아 있어서 미안하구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배려하고 아름다운 말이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해인 시인의 말을 위한 기도가 있습니다. 말을 위한 기도. 이해인 시인의 시를 제가 한번 낭독하겠습니다. 말을 위한 기도. 제가 세상에 태어나 수없이 뿌려놓은 말의 씨앗들, 어디서 어떻게 열매를 맺었을까? 무심코 뿌린 말의 씨앗, 그 어디선가 뿌리를 내렸을지 모른다고 생각하니 왠지 두렵습니다. 더러는 허공으로 사라지고 더러는 다른 이의 가슴 속에서 좋은 열매를 또는 언짢은 열매를 맺기도 했을 언어의 마음, 하나의 말을 잘 탄생시키기 위하여 먼저 잘 침묵하는 지혜를 깨치게 하소서. 헤퍼지 않으면서 풍부하고 경박하지 않으면서 유쾌하고 과장하지 않으면서 품이 있는 한마디의 말을 위해 때로는 진통 겪는 어둠의 순간을 이겨내게 하소서.
참으로 아름다운 언어의 집을 짓기 위해 언제나 기도하는 마음으로 도를 닦는 마음으로 말을 하게 하소서. 언제나 진실하고 언제나 때에 맞고 언제나 책임 있는 말을 갈고 닦게 하소서. 제가 이웃에게 말을 할 때에는 하찮은 농담이라도 함부로 내뱉지 않게 도와주시어 좀 더 겸허하게, 좀 더 인내롭게, 좀 더 분별 있는 사랑의 말을 하게 하소서. 이혜연 시인의 말을 위한 기도였습니다. 오늘은 어제 사용한 말의 결실입니다. 내일은 오늘 사용한 말의 열매입니다. 선한 사람은 마음의 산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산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한다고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허물이 마른 우리의 말, 부족한 우리의 언어 습관에 대해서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찾고 두드리고 의뢰할 때 나는 기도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나는 묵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나는 감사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이러한 다짐이 계속될 때에 우리의 삶 속에서 때에 맞는 아름다운 말들이 체화되고 실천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저희 감사의 동산에서 늘 기도하시고 함께 찬양하시는 장로님의 오르간 찬양 연주를 들으시면서 오늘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